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우초등학교 육 학년 손예림입니다.
그림에 어떤 문화유산을 담았나요?
제가 그린 그림은 쌍사자 석등입니다.
이 문화유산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전에 비슷한 문화유산들을 자주 봐서 쌍사자 석등이 친근하게 느껴져 그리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작품에 대해 소개해 줄 수 있나요?
제 그림에는 두 마리 사자가 힘껏 연꽃을 받치고 있어요. 그 위에는 불빛이 들어있는 집이 있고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게 막아주는 모습, 모습이에요. 마치 사자들이 하늘로 불빛을 올리는 것처럼 표현했습니다.
수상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이렇게 멋진 상을 받게 되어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문화유산에 관심 가지고 그 아름다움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번 대회를 통해 느낀 점이 있다면요?
이번 대회에 참가하면서 우리나라에는 정말 멋지고 소중한 것들이 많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었고, 그림으로 <clears throat> 표현하면서 문화유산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었고, 예전보다 우리 문화가 훨씬 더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 해주세요.
이번 대회를 통해 처음 알게 된 문화유산들도 많았는데 그 덕분에 정말 신기하고 경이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 기회를 통해 잘 알려지지 않은 문화유산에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고요. 저도 계속 우리 문화를 사랑하고 알리는 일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를 부탁합니다.
저는 남화초등학교 일 학년 오 반 천지우입니다.
그림에 어떤 문화유산을 담았나요?
음, 깨진 항아리를 그렸습니다.
이 문화유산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음, 모르겠어요.
자신의 작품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음, 숲에 숨겨진 항아리를 그렸습니다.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음, 너무 좋다.
이번 대회를 통해 느낀 점이 있다면요?
음, 그림이 더 좋아졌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 해주세요.
음, 그냥 좋아요.
네.